아니면 이보영 누나. <laughs>
아우, 좋아했어요. 2PM 때부터. 너무 작고 귀엽고 그냥 깨물어주고 싶더라고요.
아, 솔직히 잘 몰라서 그냥 팬인 줄 알았어요. 제가 아줌마 팬이 많아서. 근데 사인해달라고 뭐 사진 찍자고 그런 것도 없이 계속 웃기만 해서 좀 이상한 아줌마 팬? 귀에 꽃 꽂은 거 봤어요? 아, 사인해드릴까요?
어머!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.
네.
아, 여기다가 해주시면 돼요.
이게 봉투에다 사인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.
아니요. 거기 말고 여기다가 성함하고 그 옆에다 사인해 주시면 돼요.
혹시 그 종이는 뭐예요?
아, 그거요. 혼인신고서요.
혼인신고요?
네, 우리 결혼하는 거잖아요.
결혼?
그냥 우결.
아, 나중에 검색해보니까 그때 알았죠. 완전 대선배님? 86년도 그때쯤 데뷔했어요.
재범 씨가 몇 년생이죠?
87년생이에요.
아니, 뭐 어때요? 마돈나는 30살 어린 사람하고도 연인이고. 저는 한국의 마돈나.
지금이라도 그만 못 두죠?
네.
망했다.
재범아, 나 예뻐?
아, <laughs> 네. 아니, 바로 결혼 사진을 찍는 사람이 어딨어요? 원래 한참 더 있다 찍는 거 아니에요?
빨리 해야죠. 결혼 사진도 빨리 찍고 애기도 빨리 낳고. <laughs>
아이, 자, 아, 좋아요. 자, 아유, 아유, 야, 어떻게 어디서 이렇게 선하신 분이면 완전 선해, 완선이야. 야, 기가 막히네. 야, 정말 못 해먹겠네, 정말. 아씨, 너무하네. 예?
아니, 우리 재범이 많이 더운가 보다.
아, 조금.
단추 몇 개 풀까?
괜찮아요. 네, 괜찮아요. 그렇게까지.
아니, 우간다에서는 이렇게 풀르고 찍는 게 유행이야.
그런 게 어딨어요?
뭐라고?
우간다. 그럼 풀어야죠.
재범이 근육이 진짜 쫄깃해. 쫄깃.
너무 세게 주물러서 우유 나올 뻔했어요. 남의 젖을 그렇게.
여보!
네?
아, 왜 이렇게 깜짝 놀래? 여보잖아. 안 그럼 자기야라고 부를까?
편하신 대로.
자기야.
네. 아니, 같이 집에 있으니까 엄마 같은 느낌 났어요. 변태 엄마?
제가 모성애가 강한 편이라. 자기야.
아, 뭐 하시는 거예요? 나가세요.
아, 왜 그래? 내가 남도 아니고. <laughs> 구석구석 씻겨주고 싶었어요. 우리 자기 근육도 참 귀엽다. 침대에 누우면 아주 보들보들하겠네.
안 이러셔도 되는데.
뭐라고?
완전 쫄았어요. 눈이 딱 마주치니까 몸을 움직일 수가 없더라고요. 무슨 메두사 같이.
에이, 가만히 있어봐. 자기 전에 깨끗이 씻고 자야지.
여기서 같이 자는 건 아니죠?
예, 좀 바뀌었어요.
What the fuck?
첫날 밤인데 깨끗하게 씻어야죠.
잠깐만.
잠깐 빨리 와.
아니 근데 티 팬티를 왜 입힌 거예요?
빨리 와.
아니 근데 엉덩이 아파.
빨리 와.
잠깐만. 아, 아직 안 졸려요.
아, 시끄러워.
잠깐만, 잠깐만.
조용히 해.
아직 안 졸려요.
빨리 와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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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와, 빨리.
피디님, 잠깐. 이건 너무하잖아. 잠깐, 피디! 잠깐만. 자.
재범아, 잠깐만 기다려.
잠깐. 아, 진짜 웃겨. 다시는 안 해. 씨.